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년토크 프로그램 진행의 윤희철.
전혜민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또 잘 계셨나요? 저희도 잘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눈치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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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대가 다 도착을 무사히 잘 했습니다. 네.
예. <laughs>
<laughs> 억지로 축하할 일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이것도 또 축하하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그러게요. 또 저번 주에 저희가 타투 방송이 이제 나갔잖아요.
네.
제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 방송 대체 언제 업로드 되냐고 빨리 부모님한테 보여드리고 타투해야 한다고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안 그래도 저도 제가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제 이번 주 주제는 이거다라고 얘기를 해줬었는데 자기가 안 그래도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꼭 챙겨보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또 저희의 이런 방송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또 누군가가 사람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진 않아도 누군가가 이 방송을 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마음을 설레게 하고 또 기분이 참 좋게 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오늘 방송 7번째로 함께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아이디어를 내주신 분이 계세요.
네.
바로 봉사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늘 봉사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네.
빠밤!
아, 빠밤.
<laughs> 그럼 저희가 저희의 얘기 먼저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렇죠. 저희 얘기를 먼저 할 수밖에 없죠. <laughs> 이 시청자분들 얘기를 먼저 하세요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얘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나중에 저에게 또 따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마 청년 토크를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은 저희가 어떤 봉사를 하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단 대표적인 게 저희가 찬양팀을 하고 있죠. 희철 씨는 그때 고등학교 이후부터 찬양 인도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 전부터 또 다른 어떤 봉사를 하셨었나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가장 뭔가 내 의지로 봉사를 시작했던 그 경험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마 제 생각에는 초등학생 고학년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쯤에 이제 그 유치부, 영아부 아이들 이렇게 돌봐주는 거 그거를 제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른분들은 다 대예배 올라가시고 저랑 선생님 몇 명은 이제 조그만 진짜 4, 5살짜리 아이들 그 예배 시간 동안 돌봐주고 뭐 색종이 접기 도와주고 뭐 만드는 거 도와주고 울면은 다독여주고 그냥 그런 거를 했던 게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가장 첫 봉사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제 인생에.
초등학교 때였으면은 희철 씨도 어렸을 때인데 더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그렇게 봉사를 하셨네요.
제가 제 동생이랑 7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동생이 뭐 아주 어려서부터 이렇게 돌보고 이런 거를 자주 했어서 그래서 뭐 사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렇긴 하네요. 제가 그 영유아들을 이렇게 돌본다고 해서 저도 그때 그 당시에는 되게 되게 어른이 된 기분인 것 같았는데 지금 말 듣고 또 생각해 보니까 저도 어리긴 했네요.
그쵸.
네,
학생, 고등학생, 대학생도 아니고 초등학생이면 사실 그런 케어를 받아야 하는 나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네. 네.
되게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재밌었어요. 아이들도 귀엽기도 하고 제가 애들을 또 좋아하거든요. 뭐 가끔씩은 되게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지만 뭐 기저귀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줌을 싼다든지 뭐 이런 돌발 상황들 있잖아요.
번번이 일어나는 일이죠. <laughs>
그런 예상치 못하는 그런 순간들. 그런 것들이 일어나면은 사실 저는 움찔하죠. 왜냐면 그때는 사실 저도 어리긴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모르고 약간 패닉하고 좀 미안하지만 좀 그런 건 만지기 싫고 네.
그쵸.
그랬던 적도 있었어요.
어린 마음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러면 그게 의지로 하셨다 했잖아요.
네.
본인 의지로. 그러면 그 전에는 본인 의지가 아닌 약간 강요에 의해서 한 건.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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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는 아예 없었어요.
그럼 처음 봉사했던 거에 자기 의지로 했던 그거네요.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아마 제가 어떻게 정확하게 시작하게 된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 전도사님이 애들 보는데 너 같이 볼래? 이렇게 해서 네! 하고 그냥 시작했던 것 같아요.
모든 봉사는 그렇게 좀 가볍게 처음에는 <laughs> 가볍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코가 깨이죠, 이제.
그쵸? <laughs> 그쵸? 다 할래? 예! 하고 갔다가 이제 몇 년씩 <laughs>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봉사를 하게 되는 거죠.
<laughs> 1년, 2년, 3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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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문 용어로 코 깨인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요. 그쵸, 그쵸.
네. 네. 혜민 씨는 그러면은 혜민 씨가 기억할 수 있는 그 기억 중에 가장 처음 봉사하셨던 게 언제쯤이었어요?
저는 저번에 얘기했었잖아요. 제가 노래방에 갔다가 찬양팀에 발탁이 돼서 그게 제 처음 봉사였어요.
네, 네. 아,
저는 그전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사실 한두 번 이렇게 가는 친구를 봉사로 섬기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음,
이거 같이 할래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교회를 꾸준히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노래방에 갔다가 노래했다가 하자. 그래서 저도 그래 했다가 이제 코 깨인 거죠.
가볍게.
예. 저는 그때는 봉사가 그런 의미인지 모르고 그냥 앞에서 노래한다길래 하지 뭐 약간 이런 생각으로 했던 거라서 그게 제 의지로 한 첫 봉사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떠셨어요? 처음 해본 봉사가?
그때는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그냥 마냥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전 노래하는 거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되게 좋아하거든요, 노래하는 걸. 그래서 제가 그냥 앞에서 노래하고 또 다른 찬양팀 멤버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과 함께 약간 jamming하는 식으로 뭐 드럼도 좀 배우고 뭐 노래도 했다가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냥 오로지 저의 즐거움을 위해서 했던 봉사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네.
봉사라고 하기도 그렇고요.
맞아요. 또 많은 봉사의 그 종류를 보면은 사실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게 참 많아요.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하게 되는 그런 봉사들도 많은 거고, 뭐 말씀하신 찬양팀이라거나 뭐 저도 애들 보는 걸 좋아했으니까 한다고 선뜻 대답을 했었고, 그 외에도 뭐 식당 봉사라거나 뭐 심지어는 예배 끝나고 그냥 주보를 이제 수거하시는 그런 봉사하는 분들도 또 계시잖아요.
그쵸. 음. 그쵸.
보이는 곳에서 또 안 보이는 곳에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봉사라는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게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다 종류가 다르고 모양도 다르지만 그 하나가 하나의 그 교회를 세우는데 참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애들 보는 거 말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떤 어떤 봉사들을 해오셨어요?
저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찬양팀 봉사를 가장 오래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에 와서는 이제 찬양팀, 이제 밴드라고 하죠. 그거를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제가 뭘 했었냐면은 초등학교 때는 이제 성가대를 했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성가복 이렇게 입고, 이건 하진 않죠.
성가대 이렇게.
이거는 무슨 <laughs> 네. 뭐 북한 어린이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성가대를 한국에선 초등학교 때도 하고 중학교 때도 했었는데, 중학교 뭐 한 2학년인가 3학년인가 그때는 제가 한 번도 말씀드렸나 안 드렸나 모르겠는데 저는 그 body worship도 했었어요.
음. 정말요?
네.
처음 듣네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body worship이라고 하면 이제 춤
그렇죠. 네, 제가 춤을 정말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실 거예요. 그건 아실 거예요. 이제
정말 못 추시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인정합니다. 네, 춤 못 춰요. 되게 몸이 뻣뻣하고 무슨 이렇게 자나 컴파스 이런 거 갖다 놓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그래서 아무튼 이제 뭐 예배를 시작하면서 찬양 뭐 한 네다섯 곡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찬양하는 동안 그 곡마다 다 안무가 짜져 있어요.
어.
아름다운 양들이 모였어.
지금도 기억하시나 봐요?
아, 기억 안 나. 이게 지금 만들어낸 거예요. 네. <laughs> 네.
<laughs> 좀 보여주실까 싶었는데.
네. 미음 다툼 시기 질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억하시나 봐요.
네. 아, 뭐 기억은 안 나요.
<laughs>
네, 기억은 안 나고요. 요런 비슷한 거였던 건 압니다. 근데 그때도 사실 제가 되게 많이 틀렸어요.
틀렸어요.
<laughs> 네, 제가 정말 춤에는 달란트가 없기 때문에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창피했었죠, 많이. 왜냐면은 제 기억으로는 그때 바디워십 팀의 남자는 아마 저랑 어떤 형 하나뿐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형은 잘 따라했어요. 근데 저는 외우지도 못하겠고 다 이 무브가 이 무브 같고 또 곡마다 그걸 다 또 이제 기억해야 되고 어디로 돌아가는지까지도 내가 다 알아야 되니까 한 곡에서도 뭐 여기를 반복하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기억해야 되죠.
저는 근데 항상 막 하다가 딱딱 앞에 있는 사람 쫓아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 얼마나 하신 거예요?
한 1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래 하셨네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오래.
그러면 나중에 갈수록은 좀 더 이제 발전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그냥 그대로.
발전을 했다면 제가 지금쯤이면 춤을 약간 더 좋아했었겠죠. 네, 하지만 춤은 아직까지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도 노래에 이제 달란트를 받으셨잖아요.
네, 뭐 그걸로 퉁치죠 뭐.
<laughs> 네, 그걸로 이제 위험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혜민 씨는 그럼 찬양팀 말고 다른 어떤 봉사를 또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찬양팀 이후에 바로 했었던 거는 제가 청년부 부회장을 했었거든요.
음,
되게 저도 얼떨결에 <laughs> 생각해보니까 되게 얼떨결에 했네요.
음,
그냥 그때는 청년부 규모가 되게 작았거든요. 10명도 안 되는 그거였는데 이제 회장이 어떤 오빠로 헤어졌어요.
어,
근데 이제 자매들 중에 누가 부회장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자매가 저 포함해서 3명이었는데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질문 차례였어요. 이게 앞에서 할래 안 한다 그러고 할래 안 한다 그러고 마지막에 저한테 혜민 자매는 이러는데 저는 이제 거절하기가 너무 죄송한 거예요. 앞에서 다 거절해버리니까 제가 안 한다 그러면 이제 부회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무도 안 하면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1년이 넘게 제가 부회장으로 어떻게 봉사를 하게 되어서 또 새로 오신 목사님과 함께 또 했었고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또 그렇게 임원도 했었고요.
어,
현재 하고 있는 거는 찬양팀도 하고 있지만 아까 희철 씨가 하셨던 아이들 돌보기, 그냥 제가 선생님은 아니고 선생님 보조 선생님으로 한 5살, 4살 요 정도 아이들을 지금 섬기고 있어요.
음.
어떠세요? 봉사하니까 여기저기에서 봉사를 하시니까 좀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 받는다는 거에 뿌듯함이 있으신가요?
네. 근데 제가 사실 처음에 봉사를 했을 때 믿음이 막 이렇게 있는 상태로 시작한 게 아니라 되게 얼떨결에 다 했잖아요. 처음에 찬양팀도 그렇고 그 부회장을 했었던 것도 믿음이 너무 좋아서가 아니라 너무 죄송한 마음에 저는 또 했었던 건데 제가 믿음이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 훈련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봉사를 했었다 보니까 일은 잘하는데 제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고 좀 교만함이 저 스스로 좀 생겼거든요. 나중에는 슬럼프가 좀 와서 다 내려놓고 또 오직 예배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또 가졌었고요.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봉사라는 게 훈련이 필요하고 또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다 돌릴 수 있고 감사해야 되는 그런 자리임에도 제가 그런 걸 잘 못했었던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쉬움이 있어요. 지금 한다면 더 <laughs> 열심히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또 드네요. 그럼 희철 씨는 봉사를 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봉사를 하는 게 중요하냐? 저는 어떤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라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이거는 나 아니면 안 된다. 네, 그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생각들 있잖아요.
아,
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예로 말씀드리자면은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데 찬양 인도는 내가 제일 잘한다라거나 찬양 인도는 내가 뭐 하루 빠지면 아주 큰일 난다거나 예배가 안 된다라거나 이런 생각이 내가 하고 있는 그런 봉사에 접근하게 된다면은 아주 크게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정말 우리의 그냥 단순한 정말 착각이거든요.
그쵸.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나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성취하고자 하시는 그 일이 있다면은 내가 아니어도 분명히 어떻게든 누구를 통해서도 그 일은 무조건 성취하고 마세요.
저는 아까 희철 씨가 얘기한 대로 이게 제가 하고 있는 봉사가 더 많이 하게 되거나 좀 지치는 부분들이 생기면 아니면 또 어느 순간 그런 마음이 들면 좀 허하게 되잖아요.
음,
내가 왜 이런 봉사를 하고 있나. 그런 마음을 들지 않으려면 제 생각에는 아, 내가 하는 봉사가 어떤 이 뭐 공동체라든지 이 교회라든지 어떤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하고 있다. 하나님께 내가 이런 봉사를 올려드리는 거다라는 마음가짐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저는 그런 마음이 없어서 사실 시험에 예전에 들었었던 거거든요.
음,
봉사를 하면서.
저는 이 봉사가 하나님께 오직 영광을 돌려드리지 못하고 저를 위해서 또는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 이 공동체, 청년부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언젠가는 지치게 되더라고요. 다 막, 아, 내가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안 됐네. 이런 또 실망이 올 수도 있고, 잘하면 잘한 대로 교만해지고, 이런 것들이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겸손함도 당연히 부족했고, 감사한 건 항상 감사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를. 근데 겸손함이 부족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이 좀 부족했어서 그런 훈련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예배를 먼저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내 예배가 바로 서 있지 않으면은 내가 아무리 좋은 세션, 아무리 좋은 드러머, 피아니스트, 베이시스트, 일렉 다 준비해놨어도 내가 천상의 목소리를 갖고 있다 해도 내가 내 예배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은 사실 그 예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콘서트예요.
그럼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게 주로 찬양 인도다 보니까 자꾸 찬양 인도의 예를 들게 되는데, 저는 찬양 인도할 때 물론 그 사람들을 안 보, 앞에 있는 앉아 있는 사람들을 안 보려고 노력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노력하는 거는 제가 제 예배를 먼저 드리려고 해요. 이 사람들의 예배도 물론 중요하고 저도 제 예배가 중요하지만 저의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제 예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는 그 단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찬양 인도할 때마다 그렇게 찬양 인도 시작 전에 그렇게 기도를 하고 올라갑니다.
저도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제가 앞에서 이제 싱어를 서잖아요. 노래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도 그 사람들을 의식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저는 이제 잘 드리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없거든요. 그런 게 그냥 아, 다 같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 그 광경이 저는 너무 아름다운데 이제 그렇게 좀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찬양 시간에 예, 집중, 노래 안 하고 이제 막 킥킥대고 떠들고 막 그런 거를 보면은 제 마음에 너무 시험이 드는 거예요.
집중 안 하고.
막 제가 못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같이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지 않지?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laughs> 제가 이 노래와 이 찬양에 집중을 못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저도 희철 씨처럼, 희철 씨가 요새 이렇게 눈을 감고 항상 찬양하시잖아요. 저도 요새는 이제 눈을 감고 찬양을 하는 게 심취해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에 너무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제가 은혜 받아서 그럴 때도 있지만은 저도 좀 쳐다보지 않으려고 제가 또 제 스스로 시험에 들지 않고 더 이 찬양과 예배에 집중하려고 눈을 감고 할 때도 가끔 있어요.
네, 예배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예배로 체험을 받아서 그 체험이 봉사로 표현되는 그 날이 되기까지 우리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찬양 봉사를 하다 보니까 오늘 주 얘기가 찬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교회에서 하는 섬김에는 중요하지 않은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 그게 정말 사소할지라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다못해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아는 이제 사모님이 교회에 어떤 봉사를 내가 어떤 섬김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다가 그 예배 전에 항상 1시간 이렇게 일찍 가셔서 예배당 청소를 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니, 보통 사람들은 내가 좀 드러나고 내가 좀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는데 정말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봉사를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구나. 또 그런 것도 많이 은혜가 됐고, 또 저희 교회에도 또 예배 전에 또 예배 후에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주보를 치우시던지 쓰레기를 이렇게 줍는 그런 집사님들이 계세요.
네, 굉장히 많아요. 파워포인트 하는 팀도 있고 심지어 조명 켰다 껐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고 헌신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하는 그 어떤 작은 쓰임이라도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섬김의 자리에 계시든지 또는 그런 섬김의 자리에 갈까 아니면 도움을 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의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봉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봉사가 그냥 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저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쁨으로 나아갈 때 가장 행복하게 봉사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섬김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청년 토크 벌써 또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20분이 오늘도 참 빨리 갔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떤 때는 시간이 참 부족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의 생각도 있으시다면은 여기 댓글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저희가 강조하는 것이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공유해 주셔도 너무 좋겠고요.
네, 청년 토크 오늘 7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주도 함께 만나길 기도합니다.
빠빠이.
빠빠이!